코스모스 코인은 생태계 확장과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 증가로 새로운 성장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코스모스 생태계 내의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 프로토콜들이 급격히 성장하면서 총 예치자산 티비엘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에이텀 토큰의 실질적인 활용도와 수요를 높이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스모스의 안정적인 네트워크 운영 십사 주년을 맞이하며 시장에서의 신뢰도가 더욱 강화되었고, 이는 장기적인 가치 상승의 든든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이러한 성장 모멘텀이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코스모스 코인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코스모스 코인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